반갑습니다. 금장다육맘입니다. 자, 날씨가 엄청나게 덥죠, 여러분. 자, 여기가 울산 다육이 사랑방인데요. 오늘은 자, 사장님께서 화분들을 내주셨어요. 화분이요. 여러분 깜짝 놀라실 거예요. 지금 번호가 삼십일 번까지가 있는데 일 번부터 이십구 번까지는 무조건 만 원입니다. 진짜 보고 세팅해 놓으신 거 보고 저도 깜짝 놀랐어요. 자, 공방분들부터 해서 보시면 자, 종류도 다양하고 그 다음에 가격이 절대 만 원에 정말 사실 수 없는 원가 이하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쭉 보시고 어, 마음에 드시는 아이는 찜 해주시고요. 어느 번호 하나라도 놓치시면 후회하실 것 같은 그런 아이들이 오늘 전부 다예요. 그래서 완판 예감이 되는데 자, 오만 원 이상 무료 배송이기 때문에 만 원짜리 아이들 다섯 세트만 하셔도 무료 배송이 되죠. 자, 그럼 일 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입니다. 일 번. 자, 일 번부터 이십구 번까지는요, 전부 다 만 원이에요. 일 번 세 개입니다. 세 세트. 자, 세 가지가 한 세트. 이게 전부 다 만 원이에요. 여기 보시면 이 화분이 참 예쁜 화분이거든요. 실제로 실물 이게 지음 공방. 이게 정말 깨끗하고 색감도 예쁘고 어, 그랬던 화분인데 지금 이렇게 세 가지가 다 들어가 있어요. 자, 사이즈는 위에서 종이컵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시고 사이즈가 작은 아이들이 아니죠. 요 쪼꼬미까지도 예쁩니다. 이 쪼꼬미는 사이즈가 육 센티미터 되고 이게 보시면 십 센티미터. 자, 이것도 어, 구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되는 자, 일 번 세트. 제일 높은 아이 요게 십이 센티미터 돼요. 일 번입니다. 이 번요. 자, 요것도 만 원입니다. 자, 일 번, 이 번 세트로 하셔도 좋겠죠. 컬러만 조금 다르고 구성 자체가 똑같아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것도 위에서 사이즈 작은 아이들이 아니죠. 이 번이고요. 요것도 만 원입니다. 자, 삼 번 세트. 자, 요것도 삼 종이네요. 삼 종에 만 원입니다. 자, 이것도 보시면 이 화분들이 좀 더 국산분이거든요. 자, 먼저 요거 요에 하나 있죠. 코사자 예쁘게 달린 요거 하나 있고, 그다음 이것도 어디 화분, 공방 화분이라고 하셨거든요. 요 화분, 그 다음에 요 아이까지. 자, 사이즈 자체가 이것도 종이컵을 놔볼게요. 자, 요렇게 됩니다. 요 앞에 사이즈만 해도 팔 점 오 센티미터, 이 뒤에 거는 보시면 십 센티미터나 돼요. 그리고 높이가 대략적으로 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삼 번 세트입니다. 사 번 세트 요것도 삼 종이네요. 삼 종에 요것도 만 원입니다. 금액이 너무너무 착하죠. 다 국산분인데 왼쪽 얘는 또 예은분이잖아요. 얘 가격만 해도 만 원. 자, 이거랑 그 다음 땡땡이 수제분, 그 다음 요 아이까지. 자, 요렇게 삼 종인데 얘를 살짝 내려서 사이즈를 비교해 볼게요.
자, 입구 사이즈 꽤 크죠? 자, 요 예운분만 하면 외경으로 십 센티미터 살짝 넘어가고, 그 다음에 요 아이도 구 점 오 센티미터나 됩니다. 높이 자체는 거의 보통 다육분들이 뭐 구에서 십 센티미터 그 정도 되죠. 그리고 요 땡땡이 분도 참 프리를 달려 있으면서 참 예뻐요. 자, 요거까지요. 사 번 삼 종입니다. 오 번요. 자, 요 아이는 이 종입니다. 사이즈가 큰 두 개 화분. 왼쪽은 그거 예운분이고 오른쪽은 국산분. 자, 요거 오른쪽 얘도 예쁘죠? 자, 요렇게 두 개가요 만 원입니다. 사이즈 아까 요거 십 점 오였나요? 맞아요. 십 점 오였고 요것도 사이즈 크거든요. 보시면 구 점 오 센티미터. 자, 높이는 구 점 오 이렇게 되는 오 번 세트. 자, 요것도 이 종에 만 원입니다. 자, 육 번 갈게요. 육 번 이 종입니다. 요거는 인형이 올라가는 토호분. 자, 요거 예쁘죠? 주물럭주물럭 해가지고 만든 화분이잖아요. 그리고 인형까지도 이렇게 예쁘게 달려있는 화분. 자, 위에서 사이즈 이렇게 됩니다. 아까 이게 몇 센티미터였죠? 구 센티미터, 팔 점 오 센티미터고, 그 다음에 인형 달린 요 아이가 구 센티미터 됩니다. 그리고 높이는, 어, 팔 점 오 정도 되겠네요. 자, 육 번 이 종에 만 원입니다. 칠 번요. 자, 이것도 토 화분이 같이 있어요. 자, 이것도 만 원입니다. 이것도요, 어, 사시는 분들은 그냥 제 생각에 <laughs> 육 번, 칠 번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네 개나 해도 이만 원이거든요. 자, 완전 득템 하실 수 있는 기회. 자, 사이즈는 동일하고 아까 요게 구 센티미터였고 팔 점 오 센티미터였죠. 자, 칠 번 이 종에 만 원입니다. 자, 팔 번요. 자, 팔 번도 이 종입니다. 와, 왼쪽에는 사이즈 꽤 큰, 이거는 대품창을 심으면 참 멋있을 것 같은 그런 화분인데 이것도 다 국산분이고요. 자, 사이즈 이렇게 커요. 자, 이게 사이즈가, 자, 외경으로 재면 십오가 살짝 넘어가죠. 그 다음에 높이는 십삼 점 오 이렇게 되고, 이 화분도 예쁘네요. 요거는 수입분인 것 같은데 모양 자체가 예쁘게 나왔어요. 자, 요렇게 팔 번 얘도 사이즈 잴까요? 얘는 팔 센티미터 됩니다. 자, 요거 팔 번이죠. 이 종에 만 원입니다. 구 번요. 자, 구 번도 이 종에 만 원입니다. 요것도, 어, 팔 번이랑 같이 세트로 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구성 자체가 비슷해가지고 이렇게 큰 사이즈 국산분하고 또 예쁜 그림이 올라가는 요 화분까지 이 종에 만 원. 자, 이것도 사이즈 십오가 살짝 넘겠네요. 자, 십오가 살짝 넘어가고요. 그 다음 높이도 아까 십삼 나왔죠? 요 아이는 높이가 구 센티미터. 자, 요렇게 되는 구 번 세트 이 종입니다. 자, 십 번은요 삼 종입니다. 요걸 옆으로 치워 볼게요. 자, 여러분 어때요? 이렇게 세 개 다 보내드리는 금액이 만 원이에요. 완전 대박이죠. 건의분이 이렇게 두 개나 들어가 있고, 이것도 사이즈 자체가요 이렇게 크거든요. 자, 얘가 외경으로 뭐 십이 점 오가 되고, 그 다음에 얘가요 구 센티미터 되고, 요거 주물러 요것도 팔 점 오.
자, 제일 높은 건의분 자체가 십삼, 그 다음에 십일 점 오, 구 이렇게 되는 십 번 세트 삼 종이죠. 만원입니다. 십일 번, 자, 로망분입니다. 여러분, 여-, 로망 공방분이에요. 근데 이것도 지금 단품으로 해서 전부 다 만원이에요. 요 사이즈가 얼마인지 아세요, 여러분? 이게요, 삼만 원 넘어가는 화분이거든요. 자, 완전 대박이죠. 자, 모양도 예쁜데다가 요런 화분인데, 자, 사이즈를 재보면, 어, 입구 사이즈 구 점 오고 요 가운데 더 빵빵하게 더 사이즈 크죠. 높이가 십일 정도 되는 로망 공방분 십일 번 만원입니다. 십이 번 로망 공방분, 자, 요것도 만원이에요. 여인의 뒷모습이 그려져 있고 하늘색 바탕인데, 자, 요거는 또 위에가 이렇게 그림이 쫙 다 올라가 있죠. 그래서 더 멋있잖아요. 저 뒤에까지도 그림이 한가득 이렇게 다 올라가는 로망 공방분. 자, 십이 번 요 아이도 만원이고, 얘는 외경으로 재면, 어, 십일 점 오 정도 됩니다. 높이는 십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십이 번입니다. 십삼 번 요것도 로망 공방이고요. 요것도 만원입니다. 해바라기가 전체적으로 싹 다 그려진 화분. 사이즈도 꽤 큰데 이거 음, 너무나 좋은 기회네요. 자, 프릴 잡힌 요쪽으로 재면 십이 센티미터 되죠. 그리고 높이도 십이 센티미터 되는 십삼 번입니다. 십사 번요. 자, 로망 공방분. 자, 요것도 만원이에요. 자, 요것도 들어서 살짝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생긴 로망 화분. 자, 사이즈는요. 음, 요렇게 재면 십일 점 오, 그 다음에 높이가 십이 점 오. 자, 십사 번입니다. 십오 번요. 로망 공방분이고 요 아이도 만원에 보내드린대요. 자, 요것도 사이즈 먼저 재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는요, 십일 센티미터, 높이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자, 이거는 무조건 사셔야 되는 그런 화분. 무조건. 이 가격에 절대 나올 수 없는, 자, 요런 아이 십오 번입니다. 자, 십육 번 로망 공방이고요. 요것도 만원이에요. 사이즈 이것도 십이 센티미터 되겠는데요. 음, 뭐 얘는 더 크구나. 십삼 점 오. 그리고 높이 십 점 오. 자, 이것도 해바라기가 그려진 로망 공방분. 자, 이렇게 생긴 화분이에요. 십육 번이고 요 아이도 만원입니다. 자, 십칠 번요. 자, 번호가 요로가 있네요. 십칠 번 요렇게 보여드릴게요. 이 종입니다. 자, 먼저 이 종에 이것도 무조건 만원인데 요거는 국산분이잖아요. 그리고 얘는 예운분이죠. 자, 사이즈 먼저 재고. 예운분도요, 이게 가격대 꽤 나가는 예운분이에요. 십오 센티미터예요. 높이 십일 센티미터. 자, 요 아이가 지금 구 점 오 센티미터고 높이가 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자, 예운분만 해도요, 여러분. 자, 이렇게나 멋진 화분.
자, 요 아이 하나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살구색 요 아이까지 같이 해서 십칠 번 만원입니다. 자, 십팔 번요. 자, 십팔 번도 어, 이 종인데요. 이 종에 요것도 만원이에요. 밑에 있는 요 사이즈 큰 아이가 건의분이죠. 건의분이고 요 사각분이 작은 공방분이에요. 이렇게 이 종이에요. 만원에 보내주신대요. 대박이죠. 자, 이것도 보시면 사이즈가 십삼, 그다음 높이 십일, 그 다음에 작은 공방 요 아이가 팔 점 오, 그다음 높이가 팔 센티미터. 자, 이렇게 되는 건의분하고 작은 공방하고 십팔 번 이 종입니다. 십구 번, 자, 요것도 이 종입니다. 이 종에 어, 이것도 만원이에요. 십팔 번이랑 또 구성이 거의 같죠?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이것도 만원입니다. 그러니까 사이즈가 요 밑 아이가 십삼, 그 다음에 팔, 팔 점 오 나왔나요? 자, 그 정도 되는 사이즈. 오, 구성 자체가 너무 좋죠. 십구 번도요, 이 종에 만원입니다. 이십일, 어, 이십 번이네요. 이십 번. 자, 이십 번은요, 삼 종입니다. 삼 종이에요. 요것도 만원인데 요것도 구성이 너무 좋아요. 자, 일단 요렇게 놓을까요? 자, 보시면 요거, 요거 이 자체로도 너무 예쁜데 이 아이가 또 같이 따라갑니다. 또 요거는 화분이 다나 공방분이에요. 다나분. 자, 요 화분도 사이즈 먼저 잴게요. 이거는 십일이 살짝 넘어가고, 그다음 다나는 십 점 오가 되고, 그다음에 둥근사가 요 아이가 팔 점 오. 자, 높이는 다 비슷비슷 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십 번 요렇게 삼 종입니다. 이십일 번, 자, 요거 이 종이네요. 먼저 왼쪽 아이가 예운분이고 오른쪽 아이가 이가분입니다. 자, 이 종에 만원입니다. 자, 사이즈 이렇게 되고, 자, 요 모양도 참 예쁘잖아요. 요건 입구 사이즈가 팔 점 오, 자, 이가분은 십일 살짝 넘어가고, 일단 높이를 보시면 칠에서 팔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십일 번 이 종 만원입니다. 자, 이십이 번 갈게요. 이십이 번 삼 종인데요. 여기가 필요해서, 자, 삼 종에 만원입니다. 요것도 컬러가 참 예쁘네요. 자, 이렇게 세 개 쪼로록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종이컵도 사이즈 비교하시고, 예운분이고, 요거는 어디 분이죠? 요거는 수입분인 것 같은데 화분이 되게 예쁘게 생겼어요. 요거 있고, 그다음 이거는 아, 로망분이네요. 깨끗한 크림 색상의 로망분까지 이렇게 삼 종이고요. 자, 아까 사이즈 재보면 팔 점 오, 거의 팔 센티미터, 또 거의 팔 센티미터, 높이 팔 센티미터 이렇게 된 이십이 번 삼 종입니다. 자, 이십삼 번 갈게요. 이십삼 번은요. 자, 여러분 미소분입니다. 미소분 이 종이에요. 둘 다 미소분인데 요게 두 개가 만 원입니다. <laughs> 미소분만 또 따로 찾으신 분이 계셨었는데, 어, 보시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자, 지름이 십 센티미터, 그 다음에 십일 센티미터, 일단 높이가 거의 육 점 오에서 칠 정도 보시면 되겠고, 이십삼 번 미소분 이 종 만원입니다. 이십사 번요. 자, 이 아이는 삼 종이에요. 자, 보시면 이렇게 코사지 예쁘게 올라가 있는, 자, 요 앞에 두 개, 그 다음에 요 뒤에 화분까지.
자, 참고로 요거는 국산분이죠. 자, 이렇게 삼 종에 만 원이고, 자, 사이즈는 자, 구 점 오, 그다음 연보라 좀 더 커 보이죠? 얘는 십 점 오, 그 다음에 팔 점 오, 높이는 칠 점 오에서 팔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이십사 번 삼 종입니다. 이십오 번 삼 종입니다. 자, 요것도 금액은 만 원. 고민하실 필요가 없으시겠죠? <laughs> 다 구성들이 너무나 좋아서. 자, 이것도 지금 그거죠. 예언분. 얘만 해도 만 오천 원에 지금 판매가 되고 있는 화분이죠. 자, 사이즈 봅니다. 십 점 오 센티미터고, 자, 요것도 십 점 오 센티미터, 이거 팔 점 오 센티미터. 자, 뒤에 아이들이 구 점 오에서 십 정도 되고 앞에 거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자, 이십오 번 요렇게 삼 종 만 원입니다. 자, 이십육 번 삼 종이에요. 자, 요것도 보시면 삼 종에 만 원인데 요 모양도 예쁘잖아요. 요 모양도 인기 있거든요. 예언분 중에서. 자, 옆에 놔볼게요. 자, 이거는 이 화분 같은데 따로 적힌 건 없어요. 요 화분도 심어놓은 식재를 해놓으니까 모양이 참 예쁘던데, 자, 이렇게 쪼록 세 개, 세 개가 또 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자, 이거 이렇게 지름으로 재면 십이 되네요. 조금 요것도 목대는 아이 심으면 좋을 것 같아요. 육 센티미터, 이거 십일. 일단 나지막한 아이가 칠 센티미터가 되고 가운데 있는 아이가 거의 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십육 번 삼 종입니다. 이십칠 번요. 자, 요거는 이 종인데요. 자, 왼쪽 아이가 뭐예요? 그거 로망 공방분이고 오른쪽 아이는 또 이풀분입니다. 이풀분. 자, 요렇게 이 종 금액이 또 만 원이에요. 완전 대박이죠. 자, 사이즈를 재보면요. 자, 십일 센티미터, 그 다음에 구 센티미터, 그 다음 높이가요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십칠 번 이거 그림 보여드릴까요? 만화에서 쏙 튀어나온 것 같은 그런 그림 이쁘죠? 이십팔 번. 자, 요거 또 이 종입니다. 이 종에 만 원이죠. 요거는 두 개가 다 손물레분입니다. 손물레분. 자, 사이즈 옆에 종이컵 사이즈 제법 있죠? 자, 사이즈가요 거의 십 센티미터, 어, 십 센티미터 정도가 되고 높이가요 팔 센티미터, 팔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되는 손물레분 이 종 이십팔 번 만 원입니다. 이십구 번요 이 종입니다. 여러분 이거 왼쪽 화분이 어디 거냐면 땡비분이에요. 땡비분. 저 땡비분 어떻게 생긴지 아시죠? 안쪽에 이렇게 생겨서 다리팔 이렇게 생긴 화분 땡비분. 땡비분까지 들어가 있는데 이걸 지금 만 원에 내놓으셨거든요. 자, 사이즈 봐주시고 이게 외경으로 재면 구 센티미터, 그 다음에 이 화분도 사이즈가 좋고 모양 자체가 예쁜데, 어, 거의 칠 점 오 정도 돼 보시면 되겠고, 높이가요 육 센티미터고 팔 점 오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이렇게 되는 이십구 번 이 종입니다. 자, 삼십 번요. 우리 이십구 번까지는요 전부 다, 어, 각 번호마다 다 만원이었고, 자, 요것도 삼십 번은 손홍기분이에요. 손홍기분도 금액대 꽤 있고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가볍고 또 물마름도 좋아서 이게 사이즈가 큰 손홍기거든요. 근데 요거는 만 오천 원입니다. 자, 사이즈 비교해 주시고 이거 보시면 십 센티미터 되고 일단 높이가요 십오 센티미터나 됩니다. 자, 삼십 번 손홍기분입니다. 삼십일 번, 자, 토마로분입니다. 이거 토마로분이 가격대가 엄청 비싼 화분이거든요. 예, 사장님이 가격을 말씀하셨는데 이게 삼만 원 훨씬 넘었던 화분인 걸로 아는데, 자, 요거는 오늘만 만 팔천 원에 내주셨어요. 토마로분. 자, 까만색 참 매력적인 화분이잖아요. 사이즈 보세요. 십삼 센티미터, 높이 구 정도 되나요? 팔 점 오에서 구 정도 되는 토마로분. 마지막 삼십일 번 만 팔천 원입니다. 자, 오늘은, 어, 울산 다육이 사랑방에서 화분들을 만나봤습니다. 여러분 다 이십구 번까지가 다 만원이고요. 일단 마지막 번호 손홍기하고 토마로분만, 이것도 가격이요 원가 이하예요. 자, 오늘 구성 자체가 너무 특별한 가격으로, 어, 내주셨죠. 인기 폭발일 것 같습니다. <laughs> 저도 마음에 드는 애들 너무너무 많아요. 자, 그러면 더운 날씨지만 그래도 영상을 또 찾아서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다육이든 화분이든 여름에도 쭉 오전에는 계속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더운 날씨 조심하세요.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